형 위험해 지금.
아, 이 티셔츠를 너무 딱 맞는 걸 내가 주문했어. 이거 좀 여유로운 걸 주문했어야 되는데.
무슨 티셔츠?
이거 트파 때 받은 거잖아. 엑스라지로 받았어야 되는데 라지로 받아가지고 찡겨가지고 미치겠어.
<laughs> 지쳤어.
지금 여러분들 제가 지금 자신 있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다닐 수 있는 이유가 그 뭐야 무슨 밴드?
아, 니플 밴드.
밴드를 부처가 나왔는데 거울이 있는 거야 옆에. 이거 갑자기 탁 튀어나와 있는 거야. 가고 있는데 엿됐다 엿됐다 하면서 보니까 이렇게 딱 떨어진 거야. 이게 없는 거야. 이게 이미 내 몸에서 벗어난 거야 얘가. 한쪽만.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까
이거
<laughs> 이걸로 지금 가려버렸어요. 이거 좋다 이거. 근데 괜찮네. 이거 응급조치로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
아니 괜찮잖아. 자신 있게.
아, 이거 하지마. 부담스러워.
왜 안 보이잖아.
부담스러워. 깨끗하게 맑게 아니, <laughs> 제발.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왜? 안 보이잖아 근데.
부담스러워. 아, 부담스러워.
안 보이잖아 근데 진짜.
와, 꽉 차버렸네. 여기서 한 20분 정도 걸릴 것 같아. 이거 빨리 우리 그 예습해야 돼요.
제가 그러면은 제가 영어로 말씀드릴 테니까 그 뜻이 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차에. 오케이.
<laughs> 야, 이거 읽는 것도 힘든데. <laughs> 잠깐만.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언제가 자유시간입니까?
영어 어딨냐? <laughs> 자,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언제 자유시간에 뭐 합니까?
잠깐만, 다시 뭐라고요? 다시 말해.
자유시간에 무엇을 합니까?
오, 맞아요. 근데 맞는 거죠, 이거. 시간 날 때 무엇을 하나요?
맞아.
네.
제 차례죠.
왜요?
한 번씩 해자, 한 번씩.
꺼지세요. <laughs> Fake me? 그게 뭐야? 저게 뭐 어떻게 하는 건데?
How have you been? How have you been?
Been? Been이 뭐야, 씨발.
어떻게 지냈어요?
오, 여기 괜찮다. Are you out of your mind?
뭐라고?
Are you out of your mind?
Are you out of 멘탈이 나갔나요? <laughs>
근데 맞는 것 같아.
그치?
당신 정신 나갔어요?
아, 와, 멘탈이 맞지?
<laughs> 이거 맞아요. 맞아요.
쉬운 걸로 해줄게. Pardon me?
어?
Pardon me?
Pardon me? Follow me?
Pardon me?
<laughs> Pardon me?
Pardon me.
아니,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씨. You are coming along well.
You are coming or you are
You are coming along well.
오랜만에 봤어요.
잘하고 있어요. 잠깐만, 아닌가? 옆으로 때렸어.
아야, 나는 평소에 아니 이걸
미안해. 옆으로 때렸어. 씨. 옆으로 때렸어. 여기 도착했어.
도착했네? 아, 네, 도착했구나.
예.
와, 딱 맞췄네?
아유, 감사. 아유, 고생했습니다.
일단은 저 배경 멋있는 곳으로 갈게.
여기서 하자, 여기서.
여기.
여기 보잖아.
오, 잘 만들었어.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노돌리입니다. 자, 그리고 이분은 쫀득입니다.
안녕하세요, 쫀득이에요.
자, 오늘 저희가 어디로 왔습니까?
오늘 바로 영어마을, 파주 영어마을로 왔죠.
그렇습니다. 바로 이곳은 바로 파주에 있는 영어마을.
빠라바바.
자, 오늘 여기서 무엇을 할 거냐? 자, 바로 영어마을에 왔으니 영어로 써야겠죠.
맞습니다.
자, 오늘 이곳에서 저희는 영어만 사용해가지고 만약에 영어를 안 쓰고 한글을 쓴다, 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 그러면 바로 이 밑에 있는 보여주시죠.
뿅망치랑 물총.
네, 이거를 사정없이 상대방에게 날리는 오늘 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가시죠.
출발! 우리 일단 입국 심사부터 해야 돼.
입국 심사?
응. Oh my God. 박.
입국 심사? 아, 한글로 써. 아, 잠깐만.
응?
한글로 써야 되는 거야?
어, 이거 한글 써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영어로 써야 된다고?
영어로 써야 돼? 아, 여기는 한글로 써 있는데?
<laughs> 이거 입국 심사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입국 심사. 입국 심사 영어로 뭐죠? 입국 테스트, 오케이?
아하!
입국 테스트를. 아니, 입국 테스트를. 입국
영어만 써주세요. 저 아직.
테스트.
오케이. Passport please.
What?
Passport please.
Fuck you.
What?
What?
Go away.
<laughs> I'm going. 어? I'm going.
Thank you.
What? <laughs> Thank you, bro. Hey, stop. Come on, come on, come on. Here, here, here. What's your name?
My name is 준석 Park.
No, fucking. Oh, name is fucking.
I'm going home.
No, no, no. Hey, sexy what?
Sexy?
<laughs>
What? 뭐 하는 거야, 이씨. 형 영어 실력 보여줄게. 내 생활 영어 책은.
쓰지 마. 나도 안 썼잖아.
아니, 나 그걸 보고 해야지.
닥쳐. 나도 안 썼는데 네가 왜 쓸라 그래?
오케이.
오케이.
We go food house.
We go food house.
We eat food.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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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My very hungry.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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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가 주문해.
What menu?
아, 네가 먹고 싶은 걸 골라.
어. 오케이.
<laughs> 네가 먹고 싶은 걸 골라. 왜 나한테 그래?
I'm 결정장애.
오케이. <laughs> What the fucking. <laughs>
치즈 potato. Let's get it.
그것만 먹을 거 아니잖아, 우리 근데.
치즈 potato, 순 full pack and Coke.
응. 코크?
Coke,
코크? 코크?
콜라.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니,
아니, 콜라라고 해야지. 코크가 뭐야, 코크. 차라리 코카콜라라고 하든지.
Full pack and
아, 코크가 맞아요? 아, 제가 몰라서 그래요. 아, 왜 못 알아듣는 그래. 콜라라고 해, 콜라라고.
full pack and Coke and cheese potato and chicken leg and chicken.
아, 오케이. 치즈 potato. And? 아, 오케이. Go!
수제 치킨 불백 형 영어 실력 보여줄게. 영어만 쓰셔야 됩니다.
Oh, yes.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손가락이 너무
2 8.
2A, 오케이.
2 8.
2A, 2A, 오케이, 오케이, 2A.
Okay. 2 2 and 8. Okay.
2A 너무했잖아, 근데.
2. Shut up. 2 8.
오케이, 오케이. 2A, 오케이, 오케이. 어디서 오셨나요?
부천.
<laughs> 부천, 오케이.
부천. 부천.
아파트에 사시나요?
불라.
<laughs> 뭐라고?
불라.
플라?
빌라.
플라? 아, 비.
빌라. 빌라. This 1 2 3 4 4 home.
아하. 뽕, 뽕. 뽕은 무슨 뜻이?
내가 뭐 했다고 씨발. Food time to English. Okay, okay.
오케이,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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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let's get it.
Ouch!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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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rs.
Cheers, cheers.
Yes. Oh, bro.
Your eyes, cheers.
Fuck you.
Okay.
Okay, thank you. Okay.
Ouch!
Oh, English Coke? Oh, English Coke very good, yeah.
Yes. No. No, 없어요. 없어요.
Oh, <laughs>
없어요. 없어요.
oh, 매장 ですね.
왜
Oh, very good. Oh, ice.
You too very 단단.
Iron.
<laughs>
<laughs> Iron.
Okay.
Okay.
You too very iron.
Okay. Okay, let's get it.
Yeah, let's get it.
One run.
Yeah.
Okay? One run.
Okay, one. Okay.
One run.
Okay.
Okay.
One round, round.
One round. Okay, one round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Very good.
Very good job 말고, very good job 말고. 오늘 날씨가 어떤가요?
Here?
예.
My head.
아하.
Yes?
뭐 날씨가 어떠냐고.
Oh, this is my head.
아, 오케이, 오케이. 빛난다, 빛난다. 아, this is my head. 어, 오케이.
Bro.
아, yes. 어?
What?
마트 가서 물 사오게 하자.
Water?
Yes.
Oh, water.
어.
One more?
아, 오케이, 오케이. 영어로 해야 돼. 형, 어디 있냐부터 말해야지. 형이 직접 고르지 말고 어디 있어요부터 물어봐야지.
Fuck you.
아,
뭐?
양에스. <laughs> 양에스.
뭐라고? 야.
양에스.
맞아, 노돌리야.
실시간이에요?
맞아, 노돌리야, 노돌리.
구독자 100명이에요? 구독자 100명이에요.
유튜브에 노돌리 쳐서 봐봐, 얘들아.
노돌이요?
노돌리, 노돌리.
Where is Sam?
안녕하세요. 100명이에요? 저도 유튜버예요.
찐따 데스.
찐따예요, 찐따예요,
오케이, 예.
뭘 진짜.
찐따예요. 안녕히 계세요.
저 잠깐 영어로 좀 해주세요. 영어 안 돼요? 아, 영어 안 돼요? <laughs> 야, 매장 사장님이 영어가 안 된다잖아. Hey, what?
Let's go.
Drinking? <laughs> Drinking?
아메리카노 drinking. Let's go.
오, look! Gate lock 인정?
Let's go.
오, lock, lock.
월담 let's get it. <laughs> 너 멀어 gate one.
Hey, 월담 is 불법 no?
예.
<laughs> No, no 불법?
No 불법, no 불법. 이거 안 돼. 이거 못 갑니까? 이거 솔직히 지나갈 수 있잖아, 여기는. 여기 나가면 안 됩니까, 여기?
Hey, fact.
아, 오케이.
Fact, fact. Hey, this is fire rule.
<laughs> 아, 오케이.
Fire rule.
어한데 아, 잠깐만. 그 이름 그 아까 그 잼민이들 있는 곳 지나가야 되는 거.
Okay, okay. Let's get it. Speed up, okay?
오케이, let's go.
Sound up. 아, sound, no, no, sound.
오케이. No, no sound, no sound, no sound.
Sound speed up, okay?
오케이.
어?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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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잼민이들. 저 새끼들 저기 있다.